압권 시작하겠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3기 신도시에 대해서 좀 다뤄봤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셔서 자칭 그 부동산 전문가 류종은 기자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류종은 기자입니다.
예, 철근값이 비싸서 아파트를 못 짓는다. 이게 어떤 맥락입니까?
요즘 재건축 아파트 중심으로 해서 건축비 인상이 굉장히 핫 이슈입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재건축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다 막 이런 말이 많았는데 이제는 처치곤란 처지가 됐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주변에서 또 재건축 들어가 보신 분들 많이 있거든요. 좀 그분들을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원래 아파트는 야, 아파트가 무슨 시멘트 값이냐, 입지 아니냐 입지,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럼 철근값을 뭐 도대체 얼마를 더 내야 되길래 그 돈을 좀 많이 내야 되나요?
네네. <laughs> 그렇죠. 네, 이게 공사비가 오르면서 재건축 조합원들의 분담금 부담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추가 분담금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뭐냐 하면 공사비와 조합 운영비 등 전체 사업비에서 조합원 일반 분양 수입을 뺀 금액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원이 재건축을 위해서 내놓은 기존 건물이나 토지 외에 추가로 내야 하는 비용입니다. 즉 추가 분담금이 높으면 높을수록 조합원들은 싫겠죠.
그렇죠.
내야 되는 돈이 많다 보니까 수익성이 떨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재건축을 통해서 일반 분양 세대를 대거 늘리면서 일반 분양가를 높게 받으면 이제 조합원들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조기는 한데 최근에 말씀하신 대로 철근값도 올랐죠. 시멘트값도 올랐죠. 토지 비용도 올랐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PF 난리 났죠. 고금리로 공사비까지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분담금이 10억 원이 넘는 사업장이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재건축이라 그러면 한 채 넣고 두 채 받는다.
그렇죠.
조합원 조합장 하면은 10채 받는다.
<laughs> 네.
뭐 그래가지고 일단 새 아파트가 돼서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새로 지을 때 더 많이 지으니까 그러면 그거 팔아서 또 돈을 벌 수도 있고 뭐 이런 사업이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근데 도대체 얼마 정도를 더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지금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추가 분담금으로 지금 논란이 많은 곳 몇 곳을 정리를 해왔는데요. 대표적인 곳이 바로 신반포 18자 337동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전용 면적 111제곱미터에 살던 사람이 97제곱미터로 이렇게 집을 줄여요.
어,
줄여가는데도 지금 12억 이상을 지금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는 곳입니다. 원래는 이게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 5년 정도 전에 이거를 처음 추진을 할 때는 한 3, 4억 원 정도 내면은 그래도 이렇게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워낙 핫한 곳이잖아요.
그렇죠.
위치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한 3, 4억 정도 더 내더라도 나중에 분양을 다시 하고 나면은 14억, 15억 이상 받아갈 수 있을 거다. 그래서 그때는 오케이를 했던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12억이 돼버리니까 사실상 남는 게 별로 없잖아요.
12억이면은 입지가 조금 반포보다 좀 낮은 지역에서는 집 한 채 살 수 있는 가격인데요.
네. 집 사죠.
집을 살 수 있는 곳입니다. 또 보시면 이제 압구정 3구역 같은 경우에 여기 굉장히 지금 비싼 곳이잖아요. 여기는 동일 면적으로 가더라도 3억 300만 원을 내야 되고요.
음.
또 이제 강북의 지금 재건축의 메카인 상계주공 5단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31이 84제곱미터가 될 경우에는 5억 원을 더 내야 됩니다.
근데 저 동네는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건데, 와, 근데도 5억 원을 더 내야 된다네요.
많이 안 비싸죠. 네, 지금 집값만큼 더 내야지 들어간 그런 말도 있었는데 물론 지금은 상계주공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집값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본인의 집 가격의 거의 한 80% 정도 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용산 산호 같은 경우에도 집을 평형을 조금 줄이더라도 4억 8천을 내야 되고 지금 부산에서 가장 핫한 곳이 여기 부산 삼익비치입니다.
음.
여기 아시겠지만 벚꽃 피는 시즌이 되면은 난리 납니다. 여기 그 해운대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여기도 지금 동일 평형으로 가더라도 5억 이상 지금 내야 됩니다.
음. 야, 지역 부동산도 만만치 않네요.
그렇죠. 지금 언론에 많이 나오고 있는 곳이 사실은 신반포 18차 337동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큰 평형뿐만이 아니고요. 50제곱미터 가구가 53제곱미터로 옮겨갈 경우에도 6억 3,200만 원, 뭐 42제곱미터로 평형을 줄일 경우에도 3억 1,300만 원의 지금 분담금을 내야 되다 보니까 조합원들이 지금 이렇게 과도한 분담금을 내면서 우리가 이걸 추진을 해야 되냐 이러면서 지금 비대위까지 결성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까지 된 거예요?
상황이 이렇게 된 데는 신반포 18차 337동에 사실은 좀 특수성이 있는데 여기는 일반 분양이 없는 1대1 재건축입니다.
아.
1대1 재건축이 뭐냐면 이제 조합원들이 예를 들어 100명이 살고 있으면은 그 100명만 사는 아파트를 새로 짓는 거죠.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낸 돈으로 그대로 지어서 새 아파트를 사는 건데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건축을 통해서 한 개동 13층 아파트를 두 개동 31층으로 다시 짓는 걸 지금 하는 건데 재건축 전후가 똑같이 182가구가 들어간다고 해요. 또 일반 분양도 없고 용적률 특혜도 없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분담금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이 아파트만의 문제가 아닌 게 인근 지역에 있는 신반포 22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담금 문제로 진통을 상당히 지금 앓고 있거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평당 공사비가 1,300만 원입니다.
우와.
최근에 나오는 데이터들을 보면은 뭐 5, 600만 원, 700만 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1,300만 원이면은 서울 지역 평균보다도 거의 2배 가까이 비싼 거거든요.
예전에 그 평당 1,000만 원 넘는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슈가 됐었는데 여기는 공사비만 1,300만 원.
네. 네, 엄청나죠. 여기는 현대 엔지니어링이 지금 이곳을 수주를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시 2017년에 평당 500만 원의 공사비로 지금 수주를 했거든요. 거의 3배 가까이 올랐잖아요. 7년 동안에 물론 부동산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만 공사비가 3배가 오른 건 뭐 역대 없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제 원래는 여기를 힐스테이트로 짓기로 했었거든요.
예.
근데 힐스테이트는 이제 너무 흔해졌다. 반포에는 하이엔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조합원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DH라는 지금 브랜드로 변경을 하면서 마감재도 높아지고 뭐 조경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좋아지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비싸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싸진 거를 조합원들이 다 뒤집어 쓸 거냐?
예.
조합원들이 그럴 수는 없다는 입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일반 분양가 가격을 지금 높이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서울시라든지 국토부에서 뭐 별다른 제재를 할 수가 없는 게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있잖아요.
음. 예, 예.
분양가 상한제가 딱 캡이 씌워져 버리면 아무리 비싸게 하고 싶어도 못 하는데 여기는 일반 분양 물량이 28가구밖에 안 돼요.
음.
분상제에 지금 적용이 되려면 30가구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분상제에서도 제외가 되고 우리는 그러면 엄청나게 비싸게 해서 이걸 좀 우리의 부담을 덜겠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현대 엔지니어링 측에서도 지금 자기들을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겠다고 하는 게 만약에 미분양이 발생하게 되면은 평당 8,500만 원에 미분양 주택을 우리가 매입을 해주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나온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 하면은 84 기준, 우리가 흔히 말하는 33평 같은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약 29억 원 정도 될 걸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 이렇게 비싸면은 뭐 짓는 거야 짓겠지만 분양할 때 이게 만만치 않을 텐데, 그럼 분양할 때 만만치 않은 거 생각하려면은 추가 부담금을 많이 내야 되고, 그럼 추가 부담금을 높아지게 되면은 이제 아이고 이럴 바에는 나 안 할래요.
네.
그런 사람들도 나오다 보면은 아예 재건축 사업 자체가 안 되는 곳도 생기겠어요.
네, 실제로 많은 곳에서 지금 공사가 중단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반포주공 1단지 1, 2, 4주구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DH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가장 고급스럽게 만들겠다, 클래스트라는 그런 이름으로 만드는 그런 아파트인데 국내 최초로 아파트 안에 아이스링크장이 있고요. 오페라하우스 공연장이 있고요. 역대급 커뮤니티 시설이 지금 인터넷 곳곳에서 난리가 난 곳이에요. 근데 원래는 이제 조만간 착공을 했어야 되는데 현대건설에서 공사비를 기존 2조 6천억 원에서 4조 원으로 1조 4천억 원을 지금 증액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서 지금 평당 공사비 자체가 548만 원에서 829만 원이 됐고요.
이러면 실감이 잘 안 나는데 그러면은 인당 얼마 정도씩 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조합원이 한 2,300명 정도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1인당 6억 원 이상의 추가 분담금을 더 내야 됩니다.
6억 원. 아, 있는 거에서 더 내야 되는.
더 내야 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사비 협상이 지금 난항을 겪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실제로는 사실 중단이 됐었어요. 중단에 대해서 언제 할 거냐, 3월 말에 할 수 있겠냐 없겠냐 이러다가 최근에 나온 발표가 어쨌든 우리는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김태호 반포주공 1단지 재건축 조합장이 서초구청으로부터 착공 승인이 되면은 3월 28일에 착공식을 하고 3월 29일부터 실착공이 진행되도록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번에 조합원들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예.
이렇게 문자 보내면서 또 그냥 보내면 안 되잖아요. 사과해야 되잖아요. 부득이하게 선착공 후 공사비 협상을 현대건설과 합의하고 업무를 진행할 거다. 너무 죄송하다.
아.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공사비 협상을 하기 전에 착공 먼저 하겠다?
네. 네. 지금 이거는 어쨌든 이렇게 지금 가만히 놔두고 계속 늦추게 되면은 요즘 PF 대출 금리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공사비 대출에 대한 부담이 커지니까 아예 일단은 그 대출에 대한 부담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먼저 시작을 하고 진행되는 와중에 우리가 그러면 협상을 최대한 이끌어내보겠다라는 게 이번에 이 조합장의 지금 전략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강남에서만 지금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강북에서도 공사가 중단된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이제 은평구의 대조 1구역인데 이 대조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 은평구 대조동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11만 2천 제곱미터 부지에 총 28개 동, 총 2,451가구를 건립하는 사업인데 이게 은평구 정비사업 가운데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오. 오, 대단지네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조감도 보시면은 뭐 요즘 흔히 말하는 신축 아파트 굉장히 멋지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지금 짓기로 한 건데 바로 옆에 보시면은 공사 중단이 있습니다. 여기가 보시면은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지금 공사비 증액 때문에 처음에 중단이 됐는데 당초에는 한 4천억 원 정도 수준에서 지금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었어요.
예.
그런데 2022년에 사업 시행 계획을 변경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현대건설 측에서 기존 공사비보다 한 28% 정도 더 높은 1,300억 원을 증액을 하자고 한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조합원들이라든지 주민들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공사비 증액에 관한 안건이 이제 집행부 총회에서 부결이 되고 그리고 집행부가 해임이 됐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사업도 지연되고 그리고 이미 공사가 시작이 됐어요. 여기는 2022년도에 공사 시작을 했는데 작년까지 1,800억 원 정도 지금 공사비가 입금이 됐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도 입금이 안 된 겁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현대건설 측에서는 우리가 일을 하고도 돈을 못 받았으니까 우리는 공사를 중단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됐고요.
근데 이게 증액하는 것들이야 이제 앞으로 하니까 이거 하려면 이만큼 돈 더 들어가요.
네.
돈 좀 더 주셔야 됩니다. 요건 되는데 이미 처음에 계약했을 때 돈을 좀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은 공사를 했는데 못 받는 거는 어떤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재건축 조합 측에서 집행부의 승인이 떨어져야지만 공사비가 입금이 되거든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집행부가 해산이 됐잖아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대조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2월 달에 이제 소송으로 조합 전 임원의 직무집행정지가 결정이 됐고요. 조합장 직무대행이 대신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음.
그런데 이제 법원에서 효력정지 가처분이 내려졌고 이후에 또 지난해 3월 같은 경우에는 직무대행자를 선임을 해서 9월에 기존 조합장을 재선출했습니다. 난리 났어요, 진짜. 그런데 10월에 가처분 신청이 또 이루어지면서 조합장 직무집행이 중단돼서 지금 공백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했다가 반대파에서 이거 안 된다 그래가지고 소송 걸어가지고 직무집행 정지됐다가 다른 사람이 돼가지고 하려 그랬더니 효력정지 가처분 했다가 그거 다시 소송 걸어가지고 직무대행자가 기존의 조합장으로 다시 선출했는데 그 사람 상대로 또 소송을 걸어갖고 직무정지가 됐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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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현대건설 쪽에서도 지금 굉장히 애가 타고 있고요.
또 은평구 쪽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애가 타다 보니까 지금 조율을 많이 하고 있는데, 불과 이제 지난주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소식이 올라온 게 현대건설 쪽에서 공문을 보냈습니다. 현대건설 쪽에서 이제 대조 1구역 조합에다가 5월 말에 집행부가 구성이 되면은 익일 공사를 개시하겠다는 내용의 공문을 보낸 건데, 현대건설은 당초 조합이 정상화된 이후에 이제 조합 임원이 선출이 되면은 공사비라든지 뭐 다른 걸 협의를 좀 진행할 계획이었는데 공사 중단 이후에도 조합 내분이 계속 되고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1년 이상 소요되면은 지금 PF 대출 거기에 대해서 자기들이 이자를 내는 것도 굉장히 부담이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지금 측면에서 손해볼 게 막심하다 보니까 최우선 조건인 조합 집행부 구성의 조합원과 관계기관의 결집을 위해 조합 집행부 선출 시 즉각적인 공사를 재개하도록 결정을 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 돈 주는 쪽에서 공사비 좀 올라가야 공사 시작하는 게 정상인데 이대로 냅두면은 아예 못 짓게 되고 공사를 뭐 하다 말더라도 PF 대출 이자는 또 계속 내야 되니까 일단 칠게요.
네. 네. 그렇죠.
돈 못 받아도 일단 지을 테니까 우리 짓고 나면은 좀 싸우지 좀 마세요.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예.
정확히 보셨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 쪽에서도 그러면 액션을 좀 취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달 15일에 임시총회를 열어서 조합장, 감사, 상근이사, 이사를 해임을 하는 안건을 통과를 시키면서 새로운 이제 조합을 만들어서 5월 달에는 집행부를 출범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근데 이게 아파트 가격 올라갈 때 우리가 지금 이제 공사비라는 이름을 가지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그럼 뭐 시멘트, 철근 이런 거 가격일 건데 분양가에서 이제 올라가는 부분들은 좀 어떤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아시려면은 사실 분양가 구성 요소를 좀 아시면 좋은데, 분양가는 크게 이제 건축비와 택지비로 나눠집니다. 건축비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에서 발표하는 기본형 건축비가 있고요. 또 건축 가산비가 있습니다. 가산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특수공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건축을 통해서 들어가는 다른 비용을 말을 하는 거고요. 택지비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거기에 대한 땅값이라고 보시면 되었는데, 이제 건축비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에서 6개월마다 고시하는 기본형 건축비가 사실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
이 기본형 건축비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요. 이게 기본형 건축비 같은 경우는 일반 건축에도 지금 영향을 미치지만 무엇보다도 분상제의 기준이 되거든요. 표를 한번 보시면은 2019년도 때 464만 원이었던 게 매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20년도에 480만 원, 그리고 21년도 때 518만 원, 그리고 이제 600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작년 기준으로는 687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저거죠. 예전에 그 집값 많이 올라갈 때 이거 건축비 많이 책정하게 되면은 집값 올라간다 그래갖고 정부가 안 올려준다고 안 올려준다고 해가지고 막 누르고 누르고 눌렀던 그 가격 지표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지금 매년 그래도 2%, 3%, 7%, 17%, 13% 올랐던 거예요.
와.
근데 이게 전국 평균이거든요.
서울 같은 경우는 이게 730만 원이 넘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도권에서는 집값이 오히려 더 비싸질 수밖에 없는 게 기본형 건축비가 비싸서 그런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건축 가산비 같은 경우에는 요즘 보시면 아파트들 멋있게 많이 짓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는 특수 공법이 있고 또 49층이 넘게 되면은 건축 공법 자체도 다 달라지고요. 거기에 또 소방시설도 넣어야 되고 이런저런 문제가 많거든요. 또 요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DH 막 이런 걸 고급화돼 한다고 하면서 이제는 국산 자재 안 쓰고 막 수입 자재 쓴다고 많이 해요.
음.
독일산 싱크대를 놔야 된다, 아니면 샤시를 독일제를 놔야 된다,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2중, 3중으로 지금 공사비가 오르고 있는 건데, 국토부에서는 이제 매년 두 번 정기적으로 이런 기본형 건축비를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2022년 3월부터 2024년 3월까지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
음.
이게 원래는 3월, 9월 1년에 두 번 하는데 보면은 7월도 있죠.
예.
2월도 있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발표가 되는 게 있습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뭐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한다든지 이런 뭐 인건비 상승이 있다든지 이런 불가피한 일이 있을 때마다 또 수시로 발표를 하고도 있기는 한데,
너무 빨리 올라가지고 저 중간중간 뜨면은 현실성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냥 급하게 발표를 하고 있나 보네요.
예, 어쩌면 무마용으로도 지금 볼 수가 있는 건데 계속 올라요. 계속 오르는 게 지금 가장 큰 포인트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걸 또 지수로 나타낸 게 있는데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건설공사비 지수라는 걸 발표를 하거든요. 이게 올해 1월 달에 발표된 지수를 보면은 154.64로 전월 대비 0.93%, 전년 동월 대비로는 또 2.52%가 올랐습니다.
음.
이게 오르는 지금 품목들을 보시면은 뭐 중유, 뭐 기타 철강, 1차 제품 이런 건 좀 내렸는데 산업용 가스라든지 수도라든지 뭐 이런 다른 원자재가 많이 올랐고요.
음.
또 인력 공급 및 알선 수수료 같은 경우는 0.07%가 올랐고, 또 실제로 전국 곳곳에 이제 공사비 갈등의 원인이 됐던 레미콘보다도 지금 보면은 인력에 대한 지금 비용이 많이 오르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인건비.
네. 이게 이제 일명 노가다라고 하는 비용들이 요즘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일용직 그런 비용이 많이 올랐는데 저도 이제 예전에 몇 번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했을 때가 한 대학생 때였는데 그때 가면은 뭐 5만 원, 7만 원 이렇게 받고 거기 한 10% 정도 떼고 이렇게 주잖아요.
그쵸. 예, 사무소.
맞아요.
예, 예.
인력사무소 떼가는데 요즘은 10만 원 밑으로 주는 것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이 지금 한 12만 원에서 한 18만 원 정도까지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다 약간 좀 힘든 일이 추가가 되면 현장에서 막 2만 원, 3만 원 더 올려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인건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평택 삼성 반도체 공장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이 보도가 됐지만 거기선 특근까지 하면 몇십만 원도 막 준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아파트 공사 현장 같은 경우에 이 인건비가 굉장히 예민한 게 뭐냐 하면은 노동자들이 일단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사 기간이 보통 3년에서 4년 정도 걸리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사 기간 동안 임금이 조금만 올라도 전체 공사비 상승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일단 재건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은 당장 내 아파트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제 이게 고민이 될 거고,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게 아니더라도 이제 일종 투자 개념으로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러면은 그 재건축 투자와 관련해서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무래도 뭐 일부 단지나 지역을 제외하면 이제는 과거와 같은 메리트가 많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 게, 재건축이라는 게 사실은 도시 재생의 의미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조합원들의 이득이 좀 담보돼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지금 추가 분담금이 계속 늘어나면은 과연 많은 사람들이 재건축을 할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내가 사는 아파트가 노후 아파트예요.
예.
이걸 재건축을 하려고 한다면은 이 집을 살 때 들어가는 비용 그리고 추가 분담까지 포함을 했을 때 인근 지역에 있는 신축 아파트보다 수익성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내가 재건축을 할 텐데 인근 지역에 지금 아파트들이 집값이 조금 많이 떨어지고 있고 많이 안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추가 분담금은 계속 늘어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의 가치가 옛날만큼 올라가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거기에 대한 재건축 메리트가 많이 좀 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많고요.
그러니까 내가 추가 분담금 내고서 예를 들어 한 15억 정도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옆에 주변 아파트가 최소한 뭐 한 18억, 19억은 돼야 한 3억 먹겠다고 이제 사업을 하는 건데 그 집값이 15억 언더로 떨어진다 그러면 지어봐야 미분양이거나 지금 거 내가 팔라 그래도 본전도 못 뽑는다는 거잖아요.
남아야죠. 네. 네. 그쵸. 그렇죠. 이거는 뭐 일단은 남지도 않을 수도 있다라는 지금 말이 나오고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지금까지는 저층 재건축이 많았거든요.
예.
이제는 고층 재건축이 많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재건축 대상으로 대부분 이제 1기 신도시들이 많이 지금 해당이 되고 있어요.
음,
이거 표를 한번 보시면은 1970년대, 80년대 이렇게 지었던 아파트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를 지금까지 재건축을 대부분이 많이 했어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1기 신도시, 노태우 정부 그때 90년대부터 했던 것들이 이렇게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이렇게 지금 여기를 계속 해야 돼요.
아,
1기 신도시만 보더라도 200만 호거든요.
예.
이거를 다 하자고 하면은 PF도 문제죠. 공사도 문제죠. 무엇보다도 용적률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용적률이 200% 내외예요.
아,
근데 재건축을 하려면 용적률을 여기서 이제 한 400%, 500% 높여줘야 되는데 그러면 종상향을 시켜주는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음,
또 용적률을 지나치게 높이게 되면은 아파트 거주성이 별로 안 좋아지고 그런 문제가 많다 보니까 지금 1기 신도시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뭐 분당, 일산 여기서는 재건축을 갈 거냐 아니면 리모델링을 갈 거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이거 지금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게 대표적인 1기 신도시의 한 동네의 모습인데 이런 높은 15층, 19층 아파트들은 재건축을 하더라도 이만큼 높게 짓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수익성도 지금 담보도 어렵고요. 또 하나는 인구 감소 문제도 있습니다.
음,
인구 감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지난 4분기 때 드디어 0.7이 깨졌어요.
합계 출산율 이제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가 0.7로 깨졌고 지금 이제 잠정 수치로도 0.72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 해에 20만 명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재건축에 대한 메리트가 앞으로도 있을 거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격세지감이네요. 예전에 진짜 뭐 저런 노후한 아파트를 저 가격에 왜 사? 그게 야 사놓으면 다 재건축 되면은 그거 새 아파트 되고 야 아파트 짓는데 무슨 그 시멘트 값 가지고 하냐.
네.
입지 좋고 교육 좋고 그러면 거기 다 사게 돼 있어. 그래가지고 그 노후한 아파트 옆에 있는 아파트들도 엄청 올라가면은 야 이거 다시 지으면 무조건 저거보단 낫지. 이게 굉장히 우리나라 보편적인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이었는데 지금 막상 물가가 올라가고 건축비 올라가면서 건축비 올라가는 게 뭐가 중요해라고 했던 그 부분이 발목을 잡을 정도로 그 부동산 재건축 아파트의 수익성을 담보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참 그게 모쪼록 공사를 시작한 데는 좀 안정적으로 좀 풀어가야 될 건데 그 류종은 기자 얘기대로 노후한 아파트는 점점 많아지고 대규모로 지어졌던 1990년대 초반에 지었던 아파트들은 층수도 높고 호수도 많고 참 우리나라 재건축 시장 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압권이었습니다.